자, 이번 시간에는 일행득기격을 보는 거야. 천간에 한 오행으로 된 사주 푸는 방법. 이 일행득기격은 한 오행으로 된 사주는 천간에 대운에서 재운 뜰 때 잘 봐야 돼. 그러면 이 천간에는 한 오행은 왕신이잖아. 그래서 재가 오게 되면 비겁, 쟁재, 군겁, 쟁재를 해. 그럴 때 지지에서 이 재를 살려줄 수 있는 식상과 관성이 있나 없나를 우선적으로 봐야 된다. 그것이 없게 되면 이 재성은 수명성이라 그랬지. 내가 죽어, 내가. 그리고 이제 푸는 방식은 신강력으로 푼다. 자, 그러면 이제 술월에 이제 갑목인데 다 갑이 이렇게 있고 천간은 뭐 왕신이지 뭐 갑목이. 그 지지에는 인목 하나 있어. 이렇게. 그러면 하나 있으면은 원래 이제 하나 있으면은 인비첩신이 되면 이것이 이제 불약사주도 되거든. 근데 이제 이 사주는 이 인이 술로 화로 변했다고. 나의 힘을 도와주는 이 비견이 식재가 힘이 뺏겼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주는 신약사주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인비운, 수목운이 좋겠지. 그러면 해자축 이렇게 여기까지 좋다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갑목 기토가 떴을 때 이렇게. 근데 이럴 때 술이, 자, 이게 용신운이라고 해자축이 인면은. 근데 비겁 위에 이 재성이 있으니까 이 왕목에 의해서 이 비겁 쟁제를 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술토가 인술 그러면서 어떻게 돼? 목생화 화생토하기 때문에 무사하단 말이야. 이럴 때는. 내가 신약하기 때문에 신강한 사주에 일행득기격 이렇게 한 오행으로 된 사주는 이 재성운이 왔을 때 이때는 대흉이야. 그럴 때 이제 대흉인데 죽냐 사느냐의 어떤 그런 문제는 이 재성을 살려줄 수 있는 식상과 관성이 지지해서 있나 없나를 보라고. 자, 이 사주는 있어, 이렇게. 그리고 내가 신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야. 그지? 원래 이제 비겁이 많은 사주는 신강한 사주가 돼. 그럴 때 이제 이 천간에서, 대운에서 이 재성이 떴을 때는 위험한 거야. 자, 이 사주는 이제 수목이 용신이니까 이제 잘 갔어, 이렇게. 자, 이거 이제 한번 읽어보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인묘해자, 이렇게. 나를 도와주는 운에서는 의식이 넉넉했는데, 이제 경진, 그러면 이제 목이 다 부서지잖아, 이거. 신약한 사주에서. 이 경금이 토세금 받아갖고 굉장히 강해요.
자, 이것도 보게 되면 무토, 무토, 무토잖아, 그치? 자, 윗사주는 신약한 사주에. 근데 이 사주는 신강한 사주에. 그때 천간에서 임수 계수 올 때 이때 잘 보라고. 이 재성을 막아줄 수 있는 식상과 관이 없다고. 그러면 이제 이 사주는 신강하잖아. 그러면 이제 자수를 이게 좌우충으로 쓸 거냐 말 거냐, 버리고 종강격으로 볼 거냐, 대운 보고 판단을 해라. 이 자수가 이 무게 자합하고 좌우충하니까 굉장히 약하잖아. 근데 대운에서 어떻게 살리면서 들어가잖아. 이렇게. 그러면 되는 거란 말이야. 경신, 신유. 이 기미대운 초운에는 집안이 좀 안 좋지. 토목소 이게 돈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때는 가난한 생활이야. 그 다음에 경신, 신유부터 이제 운이 풀려서 집안이 일어나고 나도 잘 되는 거야, 이때는. 그래서 이제 일행득기격 천간에 한 오행으로 된 사주는 인비식이 좋아. 그지? 관운, 그 다음에 재운이 안 좋아. 재운이 제일 안 좋지 뭐. 그 여기 봐봐, 이게 없는 오행, 특히 임수. 근데 이제 없는 오행은 아니지만 이 자에서 임수가 떠갖고 이게 비겁쟁제가 된 거야, 비겁에. 근데 이 임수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오행이 없어. 이때 위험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임술대운에 자, 큰 화재를 만났고, 뭐 가족 완전히 뭐 그냥 완전히 대흉이지 뭐 이럴 때. 그러면서 이 사람이 신유, 식상은 한 글자라도 있으면 죽지는 않았을 텐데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재를 지켜주는 식상이 없다는 거지. 아까 이제 이 사주는 있잖아. 술토가 인술 화가 있잖아. 그래서 이때 무기토가 무사했던 거야. 자, 그 다음 거. 요것도 이제 무토 무토 일행득기격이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억부로 본다 그랬어. 이거는 신강하니까 금수가 용신이다. 그러니까 금수를 만나면 돼. 잘 만났잖아. 잘 만난 도중에 또 이 임술이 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여기는 식상이 좀 도와줘. 여기서. 근데 강력하게 도와줘야 되거든, 이게. 뭐, 이러다 갖고 신유라든가 이런 글자가 와야 돼. 이게 비겁의 재성은 이게 이제 군겁 쟁제가 되는 거야. 재성이라는 건 나의 명줄이야. 그래서 이 사람도 임술 대운이 온다면 좋은 꼴을 보기가 어려울 것이다. 비겁쟁제. 근데 이제 윗사주보다 나아거든. 이때 이제 신금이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술대운 5년에 식상이나 관성운이 오면 괜찮은 거야. 천간으로 관성 갑을. 그지? 그 다음에 경금, 신금도 괜찮아. 왜냐면 통관을 시켜주니까. 세운 못 만나면 뭐 죽는 거지 뭐. 이럴 때 이제 아까 이사주도 마찬가지야. 자, 임수가 왔을 때 비겁으로 됐으니까 세운은 반드시 인성운이야. 인성운. 그러니까 병정, 그 다음에 지지에서는 화는 뭐야? 인후술이지. 인후술년. 이렇게 잡으라고. 이사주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온다면 인성운에, 인성이 화생토 해갖고 토목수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에 만약에 인성이 한두 개 있다 그러면은 비겁 세운을 보라고. 자, 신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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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 내가 극하지. 내가 힘이 있지. 보통 이렇게 절지가 되면 이건 종재격으로 봐야 돼. 근데 내가 천간을 이렇게 완전히 장악했잖아. 그랬을 때는 이 세력을 써야 돼. 금을 써야 돼. 이게 제사신약이잖아, 이거. 그지? 제사신약이면 우리가 부엌빈이, 가난집에, 부잣집에 가난뱅이라 그랬지. 굉장히 고빈한 사주가 돼요. 그래서 제사신약은 설상 방조파에서 방이야. 비겁운에 내가 길이지. 그러다가 이제 그 식상운 또는 재운에 이제 돈이 다 나가는 거야. 비겁운에 돈을 벌고 재운 또는 식상운에 돈이 나간다. 다 나가, 다. 그 비겁운에는 왕창 벌어요. 이 제사신약의 특징이라고. 인비운에는 왕창 벌고 식상 재운에는 왕창 다 나가는 게 제사신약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도 봐봐. 이게 경대운 좋지. 그 인대운은 재가 떠왔죠. 이때는 뭐야 이게. 그래서 이게 초원 대운에 만약에 뭐 경신 신이다 그러면 부잣집 자식이야. 환경이 좋지. 근데 이 인대운은 뭐야. 이때 다 망하는 집안이란 말이야. 잠깐 흥했다가 망한단 말이야. 그래서 제사신약은 재인투쟁이잖아. 결혼하기 전에는 인성을 부모로 보는 거야. 그래서 조실 부모한다. 그 다음에 가방끈이 짧다. 공부 안 한단 말이야. 재극인 하니까. 그러다가 무자기축은 우리가 토운이지. 토생금이 이때 좀 낫단 말이야. 이때는. 그러다가 식사운에 이렇게 정대운에 재생살을 하잖아. 그지? 재생살을 하니까 이거 다 죽어 이거. 편관이니까 사고사지 사고사. 예? 그러니까 이제 정해대운에 이 사람이 망한 거지. 그거 한번 읽어보시고.